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 생명의 삶으로 시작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놀라우신 크신 은혜와 복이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요한복음 7장 53절에서 8장 11절 말씀을 본문으로 은혜를 받은 단 한 여인이라고 하는 말씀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유대 교권자들은 예수님을 노골적으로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함정을 파서 예수님을 잡으려는 속셈이었지요. 정치와 권력을 동원해서 예수님을 대적합니다. 그리고 이 일을 위해서 한 여인을 이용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관심은 그 여인을 향합니다. 그리고 그 여인을 평안히 가게 하십니다. 수많은 사람 중에 가장 자격 없는 이가 평안을 누리는 모습에 대하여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예수님은 성전에서 나오시고 백성들은 그 앞에 나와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집요하게 예수님을 거꾸러뜨릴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악한 영은 쉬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선택하고 견인하시는 성도를 무너뜨릴 수 없다라고 하는 걸 알면서도 쉬지 않습니다. 마치 파도가 달의 인력으로 계속 해변을 치듯이 그들은 계속해서 성도를 공격할 것입니다. 그들은 현행범으로 예수님께 데리고 나옵니다. 예수님은 유대인의 지도자도 그리고 심판자도 아니었습니다. 그런 예수님께 난데없이 죄인을 데리고 와서 처분을 묻습니다. 상황도 맥락도 없습니다. 그저 예수님을 궁지로 몰아넣으려는 집념만 있었습니다. 그리고 죄인인 여자를 배려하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사랑하시는 예수님과 끝을 모르고 포악한 사람들 사이에 한 여인이 서 있습니다. 그 자리에 여인은 예수님을 고발한 조건을 얻기 위한 도구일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관심은 그 여인을 향합니다. 예수님은 고발하는 말을 듣고 몸을 굽히십니다. 아마도 예수님은 사람들과 마주치기를 거부하신 것 같습니다. 자신 앞에 감당할 수 없는 위선과 악을 눈뜨고 마주보기 어려웠던 것처럼 보입니다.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은 너를 봐라, 너의 죄를 봐라, 누가 누구를 정죄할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준엄한 꾸짖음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거기에 있는 모든 사람의 죄를 다 끄집어내십니다. 다른 이를 향한 정죄는 우리의 죄를 드러내게 만들 것입니다.
사람들이 다 떠나갑니다. 정죄하려 했고 심판하려 했고 우월하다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은 그 자리에 있을 자격이 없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오히려 심판받는 자리가 더 어울렸던 사람들이었고 결국 그 자리에 서야 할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다른 이들을 판단하지 말고 화해하고 용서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우월감에 빠져서 다른 이들을 판단한다면 우리 스스로가 은혜 받아야 할 존재라는 것을 쉽게 망각하기 때문입니다. 유일한 심판자이신 예수님만이 여인 앞에 남았습니다. 예수님의 선택은 용서였고 그 여인이 얻은 것은 평안이었습니다. 예수님 앞에 섰던 사람들은 한결같이 평안을 얻었습니다. 죄와 질병과 무지와 고통에서 벗어나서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을 얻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정죄하기 위해서 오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를 얻고 회복시키며 평안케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일을 우리에게 부탁하셨습니다. 주님이 그리스도인들에게 부탁하신 말씀은 화목하게 하는 것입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는 여인이 도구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귀한 영혼이었습니다. 그 여인이 부서지고 낮아진 마음은 예수님의 은혜를 받기에 충분한 것이었습니다. 수많은 사람 중에서 그 여인은 유일하게 은혜 받을 자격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낮은 마음에 예수님이 임하셨던 것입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 주님과 동행하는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